목욕탕.
여기,
어디가 목욕탕?
여기.
어디?
여기 내 목욕.
그 왜 천막을 쳐놨어요?
천막 쳐야지 사람들 다 보면 어떻게 못 그런 거.
아니, 저 안에 들어가봐. 좀 구경 좀 하게. <laughs> 구경 좀 하게. 아, 이야. 여기서 이 물이 어디서 내려오는 물이에요?
저 용궁에서 내려오지, 용궁.
예? 어디?
용궁.
여긴 물이 좋아. 옛날, 어디?
응, 응.
여긴 뒤에 샘이 없는데.
저기 용궁이잖아. 저 꼭대기 용궁.
아, 가보자. 야, 진짜 나 마든 꿈에도 생각 못했네. 야, 제가 유튜브예요, 유튜브.
예.
유튜브 이따 이거 촬영 끝나고 내가 보여줄게.
예.
아니, 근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몸이, 근데 살은 조금 더 쪘다.
응.
응?
참 많이 떴지.
하긴 이제 나이가 있는데 뭐.
운동을 안 하니까 참 많이 떴지.
오늘 우리가 만난 게 몇 년 만에 만났죠?
한 15년인가?
한 15년 넘었지. 그때 제가 태백산 올라갔을 때, 그때 보고는 오늘 봤잖아.
15년. 예. 예.
아, 얼굴 모습이 남아있다, 야.
응.
그래, 안 변했네.
응.
응? 아니, 여기 설명 좀 해줘요.
응?
이 안에 제 지낼 때 그 옆에 있는 저게 뭐라고?
응.
새사랑처럼 생긴 거.
저분이 범일국사 성황님.
아, 저기 가서 좀 얘기해줘. 설명 좀 해줘.
이분이 범일국사 성황님이라고 하더라고.
범일국사?
응.
저기 안에 새사랑 같은 거 없네. 그 전에 있었는데.
응? 응, 응.
새사랑, 범일국사.
응.
아, 저 샘인데 가봐야지. 아, 지금 이분이 여기 있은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
산신각에는 김유신 장군이라고 그러는데, 김유신 장군하고 뭐 범일국사하고 바뀐 것 같아.
예. 예. <laughs> 뭘 바뀌어.
아니야.
그런 소리 하면 무속인들이 안 좋아한다니까.
아유, 뭐 안 좋아든 좋아든 뭐 어떻게 뭐
여기 강릉 단오제 지낼 때,
단위제 옛날
예.
이놈 새끼들 바꿔놓은 것 같아.
안 바꿔놨다니까. <laughs> 아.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 산신각.
산신가?
응.
여기가 산신각이라고요?
지금 김유신 장군이 옛날에 활을 잘 쐈잖아.
예, 예, 예.
근데 여기 범일국사 성님 활이 없고, 오행만 옆에 있잖아.
어디? 아, 유폐 저 모셔놓은 거?
응.
범일국사 김.
성함이. 이분이 범일국사 성함이야. 그리고, 응, 응,
여기 뭐 재지냈나? 요거는 이제 제 지낼 때 쓰는 거.
응, 응. 그리고, 응, 저,
여기 돼지머리도 있어요. 돼지머리. 돼지머리. 물 있는데 가봐야 돼. 물. 여기 물이 참 좋다니까요.
응, 응.
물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물이 어디서 내려오지?
여기서.
아, 이 물 진짜 좋아, 여기.
응, 응.
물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여기 물이.
한 잔 마셔.
오, 감사합니다. 이게 십몇 년 만에 만났는데 저한테 물을 먹으라고 주시네요. 아, 좀 이따 내려가 갖고 내가 얘기를 다 해드릴게.
응, 응,
아니, 근데 여기서 귀신 본 적 있어요?
응. 응?
귀신.
귀신?
응.
난 귀신 같은 거 못 봐.
아니, 본 적이 있나고.
그 전에, 응, 귀신 못 보고, 여기서 못 보고,
예. 예. 귀신 본 적 없어요?
귀신 못 보고, 응,
예. 귀신 본 적 없나고.
귀신 못 봤어, 나.
아니, 여기 40 몇 년 그렇게 오래 있으면서 귀신을 못 봤다고?
응, 응, 여기서 못 보고, 응. 귀신한테 홀리려고 그런 적이 뭐 있었어, 내가.
어디서?
응, 저, 뭐야, 응, 성남에서. 일하다가, 아, 비가 불불 무서운데 내가 마라톤 한다고 꼭 새벽에 조깅하러 간다고 그랬는데, 내 만날 뛰던 길인데도, 아우, 뭐, 안개가 자꾸 끼고 그래갖고, 길 못 찾겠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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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시다.
그래서 한참, 그거 하다가, 아유, 안 되겠다.
여기서 귀신 본 적이 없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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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귀신을 뭐 여기서 귀신 본 적이 없답니다. 저 도사님이 <laughs> 여기서 귀신 본 적이 없대요. 귀신 본 적이.
아유,
여기 뭐 완전히 터줏대감이지 뭐. 이 집 아들이 올라오기 전서부터 여기 있었잖아.
응, 그렇지.
할머니 살아 계실 때.
응, 응, 응.
야, 할머니 계실 때가 그래도 좋았는데. 할머니 인정이 많았어. 그죠?
많았지.
이따금씩 막 소리 내쫓고 이래서 그랬지.
근데 할머니가 괜히 그런 거 아니야.
괜히 그래.
옛날들이 여기서 막 짬밥 이거 뭐 엄청 많이 벌고 가니까 그렇게 욕하신 거지.
예. 그래 무속인들이 와갖고 청소도 잘 안 하고 가고.
그렇지. 응, 응.
그죠?
무속인들 그냥 전부 다 그냥 자기는 뭐 차려놓고 이빨 차려놓고 그냥 내빼기만 하지.
자기들 죄만 지내고는.
응, 응.
그러니까 할머니가 욕을 한 거예요.
그렇지. 응, 응.
야, 진짜 오랜만에 맞다. 어떻게 사람이 만날라니 이렇게 우연히 만나나. 참. 아니 사실은 어제 제가 왔다 갔거든.
응.
저 밑에서 올라오는데 차가 너무 많아갖고 차 주차를 할 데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그냥 내려갔다니. 그래갖고 오늘 이제 다시 왔잖아. 새벽에 아침에 일찍 오면 사람들이 차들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일찍 온 거예요.
이게 김유신 장군인 것 같아.
김유신 장군?
근데 응, 김유신 장군이 활을 잘 쐈잖아요. 옛날에. 그죠?
그런 말 잘 썼죠.
근데 활을 그거 한 거 보니까 이분은 김유신 장군 같은 내 생각에는. 근데 나 새끼들이
아유, 무속인들이 얼마나 여기는 많이 오는지요.
응.
이게 청소하는 것도 일이라니.
그렇죠. 어휴.
이분이 여기서 제일 오래 근무했습니다. 참, 말이 40년 세월이지. 40년 세월을 여기, 아니 태백산에 잠깐 갔다 왔지. <laughs> 태백산에. 태백산 거기 천제단 밑에 거기 가서 좀 있었어요. <laughs> 좀 있다가 이제 <laughs> 여기 완 거예요. 야, 그거 잘 만들어 놨다.
응?
그거 잘 만들어 놨어.
응. 그렇지 않으면 저 또랑에다 버리면 또랑이 엄청 지저분해.
예. 아, 깨끗하게 이 처사님이 여기 보물이요, 보물. 여기 청소도 하고요.
보물이고.
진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요, 여기서는. 어디로 가요?
이거 비켜주지.
예?
비켜주지.
청소도 이렇게 알뜰하게 하고.